와, 이거 팔천 원 뭐냐? 팔천 원 이거 맞나? 이거 맞아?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뭐야, 나는 구천육백 원짜리 했네. 아이고. 맞아. 광안 대우 아이스빌 오피스텔. 어쩌다 보니 광안리까지 왔다. 광안리에서 재송동 가는 콜을 잡았는데 콜 요금이 구천육백 원이다. 구천육백 원. 콜이 너무 없으니까 이거라도 잡아서 간다. 오늘은 왠지 콜이 잘 안 잡히네. 아휴, 오랜만에 그래도 광안리 오니까 젊은이들의 거리 같네. 젊은 사람들이 많네. 센텀 스카이비즈. 어, 가깝네. 무슨 육교를 건너냐. 어. 아. 예, 대리기사입니다. 아, 지하 사 층에. 예, 알겠습니다. 비상등 좀 켜주세요. 예, 근처에 있습니다. 예.
뭐야? 저기서 누르는 게 다야? 엘리베이터 층수 누르는 게 없네. 와, 씨, 촌놈 티내네 이거. 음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와, 방금 콜이 떴었는데 수락을 했더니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였다. 그래서 한숨을 쉬고 있었는데 다행히 고객이 알아서 취소를 해줬다. 오늘 대리가 계속 콜을 잡아도 거리가 먼 곳에 잡혀서 힘들었는데 다행이다. 카카오 대리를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방금도 연산 구동에서 명지까지 삼십 킬로미터를 운행을 했다. 삼십 킬로미터 운행했는데 이만 오천 원, 거기서 제휴 콜 수수료 사천 원을 떼면은 이만 천 원이다. 아, 삼십 킬로미터 운행하고 이만 천 원, 뭔가 손해본 느낌이 많이 든다 지금. 명지에서 우리 집 가는 방향으로 이제 잡아가면서 나가야 되는데 콜이 있을란가 모르겠다. 지금은 콜이 한 개도 없네. 와, 이거 오 킬로미터 반경으로 설정을 해놓은 건데 지금 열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콜이 하나도 없다니. 아, 이거 진짜 생각 좀 해봐야 되나. 콜 반경을 이십 킬로미터로 설정해 놨는데도 한 콜밖에 없다. 아, 이제 두 콜 떴네. 와, 콜이 너무 없다. 어떻게 이십 킬로미터를 설정했는데 한 콜도 없을 수가 있냐. 에휴, 버스 타고 나가는 수밖에 없겠네.
명지에서 하단까지 겨우 빠져나왔다. 아, 오늘은 이만하고 집에 가야겠다.